보시면은 사업 포트폴리오에 유압 로봇 시스템과 뭐 시험 장비 개발, 용역 서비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가야 되는 거거든요. 매출액을 보세요. 여기 이십삼 년도에 대략적으로 봤을 때 이백십사억 정도 매출액을 냈는데 지금 이 분기에 사십일억밖에 내지 않았다는 겁니다. 그러면 이거 의미가 없겠죠. 그죠? 어떤 신규 사업에 대한 뭐 개발이나 뭐 여러 가지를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사실상 의미가 없는 기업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생산 및 생산설비 이런 것들 보시면은 야, 이거 보세요. 그죠? 여기에는 아예 가동률 자체가 나와 있지 않다라는 거, 그게 매출액을 보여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이 회사가 미래가 뭐 엄청나게 장밋빛이고 이런 것들 다 필요 없습니다. 지금이 똥구덩인데 미래가 장밋빛인 거는 사실상 의미 없는 거예요. 주식 투자는 원래 그런 겁니다. 매출액 보시면은 지금 보시는 대로 이 분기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엄청나게 폭락을 하고 있다는 거 알 수가 있고요. 단기간에 적어도 마이너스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의 매출액 감소는 보이고 있더라. 이런 회사를 거래를 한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 자살골이라고 생각이 되는 거죠. 수주 현황 이런 거 보시면은 뭐 이런 부분이 있긴 한데 사실상 의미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 부분입니다. 재무상태표 이런 거 보시면은, 어, 매출 채권이나 이런 것들이 급격하게 줄고 있는 모습이 여러분들 보이고 있죠. 매출 채권이 줄고 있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물건 자체가 팔리지 않는다라는 걸로 귀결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